혜지돼지를 위해서. Cheers.
하나 둘 시.
요렇게 귀여운 왜 저래 진짜? 자, 오늘은요 술을 먹을 거예요. 제가 좋아하는 이 진로 이즈백 소주. 예전에는 제가 원래 소맥을 많이 먹었거든요. 근데 요즘에 소주가 좋더라고. 아마 이게 컸다라는, 어른이 됐다라는 거 아닐까요? 정말 술을 아는 사람들은 뭐냐면 이 빈속에 아무것도 없을 때 알코올이 들어갑니다라고 얘기를 해줘야 이 안에 이 친구들끼리 이렇게 친구들 먹기 전에 이 소주 한 잔을 시원하게 한번 들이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혼자 먹는 것보다 이런 시끄러운 사람이 이렇게 같이 먹어주는 게 좋잖아요. 자, 한번 따를게요. 자, 아, 저 첫 잔 너무 많은 것 같은데 반샷만 할게요. 약한 모습 죄송. 어, 인사했어. 지금 속으로 인사했어. 자, 들어갈게, 들어갈게. 자. 아, 내 눈! 너무 좋다. 오늘 큰일 났다. 한 병으로 끝내려고 했는데 이거 안 되겠다. 오늘 저는 혼자 즐기도록 하겠습니다. 뭐 같이 즐기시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뭐 꺼내오시고. 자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떻게 뭐 이쁘게 나오고 있나 지금? 어, 개그우먼의 혼술은 어떤지 저의 이제 그냥 모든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, 이거 한 오 년째 돼요. 옷도 지금 원래 하얀색인데 이 색깔인데 지금 막 얄라 얄리. 제가 최애 영상이 있어요. 해지또먹지에서 진짜 백만 뷰가 터진 엽기 닭볶음탕을 보면서 아. 자, 짠! 아, 아, 왜 안 집히나 했더니 젓가락 거꾸로 했어. 하, 우리 엄마 이거 보면서 슬퍼하겠네요. 다 큰 딸 서울 보내놨더니 혼자 술 처먹고 앉아있고 젓가락질이나. 엄마! 젓가락질 잘해야만 밥을 먹나요? 히히! 음, 난 특히 이게 더 너무 맛있어.
혼자 이렇게 먹으니까 외롭긴 한데 여러분들이 이제 술 동무가 되어주시겠어요? 반말해도 돼? <laughs> 고마워. 자, 한잔, 한잔해, 한잔해. 자, 나도 한잔할게. 힘들지? 그래도 해뜰라 올 거야. 아마도.
몇 년 뒤에도 소주에 닭볶음탕 혼자 먹고 있을 거야.
아마도. 짠. 아, 진짜 엽기 닭볶음탕 소주 <coughs> 먹어보거든요. 최강의 조합인데 진짜? 진짜 완전 추천. 개추천, 왕추천, 완추, 왕강강개 개추천. 제가 제일 좋아하는 감자. 감자. 음, 이거 보면서 엄마 아빠가 슬퍼하진 않겠지? 혼자 다 큰 딸 이렇게 서울 보내놨더니 혼자 이렇게 혼술하고 있고. 엄마 걱정하지 마. 나 어른이야. 이제 내일이면 스물세 살이라고. 이제 어른이니까 날 내버려둬. 자, 한 잔 받으시용. 나도 밖에 쏘히라. 아니 그때 또 인간극장 보니까 왜 이걸 안 먹냐고, 왜 닭볶음탕 시켰는데 닭을 안 먹냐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오늘 닭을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나 이런 거 또, 또 깔끔하게 베어 먹는다고. 베어그리스? 아직까지 저는 뭔가 인지도가 대단하지 않고 어디든 나가면은 저 혼자의 싸움이에요. 뭔지 알잖아. 아직까지 멀었지. 뭐 이 정도로 약해질 소냐. 약해져요. 나는 약해져요. 뭘 약해. 정신 차려! 약해지지 않아요. 짠. 닭볶음탕을 먹는 최 이유 세 번째. 첫 번째는 중국 당면, 두 번째는 아까 그 닭다리 뒤에 그 물렁살, 세 번째는 이 닭까부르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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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닭껍질. 혼자 있으니까 다리는 다 내 거야. 음. 혼술하는 개그우먼 나쁘지 않지, 나, 나쁘지 않은데? 음, 이 꼬독꼬독 너무 좋아. 난. 자, 네 번째 잔이죠. 자, 다 드세요. 잔든 돼지. 자. 오, 이거 탱탱함. 백칠십오 센티미터 됐다가 백육십오 센티미터 되고. 어머 세상에, 이게 무슨 일이램. 아니 어때요? 이 영상 보면서 혼술하시는 분들 계신가? 저 다이어트는 내일부터 할 거예요. 잔든 돼지!
근데 원래 혼자 잘 이렇게 안 먹거든요. 술을 혼자 먹으니까 좀 외롭긴 하네. 화면에 그럼 뭘 좀 띄워놓고 먹어야겠다. 공이 오빠. 오빠, 오빠 술 한잔 하실래요? <laughs> 약간 근데 나 지금 되게 센치해 보이지 않아요? 멋있고. 약간 그 강남 쪽에서 치과 의사를 하시는 분, 오빠 개소리는 편집해주고. 약간 이 컨텐츠라서 혼자 소주 먹기를 해봤는데 지금 뭐 몇 잔도 안 마셨는데 약간 좀 갔어요. 근데 이런 감정이 참 좋으네. 어, 좋아. 이제 한 잔 받으세요. 자, 우리 혼술하는 친구들. 자, 자 나도. 와, 아! 괜찮아. 내가 따라 돼. 아! 내가 딸게 하지 마. 먹어, 먹어, 먹어. 아, 아이, 내가 딴다니까. 어, 괜찮아, 괜찮아. 근데 저는 매운 거 먹으면 이렇게 땀이 많이 나요. 그리고 나는 뭔가 바로 붙는 거 같아. 그치, 오빠? 바로 붙는다고? 오빠 나에 대해 너무 잘 알아. <laughs> 난 사진빨이 좀 잘 받는 것 같아. 이거 셀카 찍는데 너무 이쁘지 않아? 자, 짠! 다섯 번째인가요? 공이 오빠 너무 맛있다. 오빠 한잔 할래? 오빠 한잔 할래? 한잔 해, 오빠.
너 혼자 다 먹어.
못 먹으면 마시지 마. 내가 혼자 다 먹을게, 오빠. 와, 나 진짜 근데 이거 찍어놓기 잘하는 것 같아. 나의 그 소주의 그거를 그 느낌을 안 해. 나만의 그 뭐라 해야 되지? 나의 그 술 영향력? 아닌데 뭐라 해야 되지? 나의 그 술파? 그 뭐냐, 오빠? 그 뭐냐? 그 뭐지? 이거 이거 나 술 먹는 거 뭐지? 술 주량! 주량, 주량을 알 수 있네. 알아서 편집을 해주시고요, 편집자님. 술 영향력? 아닌데 뭐라 해야 되지? 짠! 이건 또 감자는 감자는 자고로 이렇게 으깨줘야 돼. 밑장 깔면 안 돼요. 공이 오빠가 뭐라 해요? 밑장. 진짜 미친 것 같아. 감자도 오늘 너무 잘 익혀줬어. 소주에 그거를 감자 한 입으로 다 내려가. 아, 너무 맛있다. 오빠 맛있어. 음, 좀 먹어.
너 혼자 다 먹어.
자, 얼마 안 남았어요.
아, 오빠. 아, 오빠 따라줬어야지 진짜. 짠. 제 나이 비슷하신 분들은 이렇게 혼술을 좀 많이 하는 걸 알고 있는데 혼술 컨텐츠를 빙자한 혼술 컨텐츠도 어? 뭔 말이지? 먹고 싶으면 좀 이제 핑계를 대면서 먹을 수 있는 거잖아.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데 평소에. 근데 뭐 누가 보면은 다이어트 심하게 하는 사람인 줄 알겠다, 그치? 아니 얼마나 얼마나 산다고 먹을까 먹으면서 살면 되지. 뭔 다이어트를 한다고 그래요? 다이어트는 내일부터 할 거예요. 짠. 뭔가 근데 나의 이런 모습도 보여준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. 왜냐면 나를 그냥 좋아해 주시는 거더라고. 나의 모습을. 짠! 이거 반장. 반장 왜냐면 천천히 먹어야지. 먹고 이걸 먹을게요. 짠! 화이팅! 화이팅! 음. 내가, 내가 뭐 건드렸나 봐. 갑자기 화면 넘어갔는데 나 이거 씨. 어, 너무 섹시하잖아. 왜 저래 진짜? 와. 겨, 겨, 겨드랑이 보지 마시고! 겨드랑이 팔! 그냥 나의 그냥 이런 생 모습 보여주는 거야. 근데 저도 이렇게 맨날 하진 않아요. 컨텐츠를 위해서. 혜지돼지를 위해서. Cheers.
아, 내 눈!
여러분 어떻게 소주 한 병짜리 막잔. 공연빠 막잔 탈게요. 자, 막잔. 와, 나 진짜 술 못 먹는 것 같아. 막잔. 공유를 보면 뭐하냐. 없는데. 하, 해지돼지나 보자, 해지돼지. 음! 재밌게 살자, 오빠. 뭔지 알잖아. 아, 마지막 잔 이만큼밖에 안 남았어요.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먹고 마지막으로 해지돼지 혼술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어? 아, 왜 이거 먼저 먹었지? 원래 소주 먹고 안주 먹어야 돼. 다시 막잔! 자, 오늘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엽기 닭볶음탕이랑 이 소주 한 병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안녕. 자, 오늘 하루 수고했어요. 저랑 같이 먹어요.
해지대지 해지대지 우리 모두 다 같이 해지대지.